안녕하세요. 일반 운용 포트폴리오 삼십일 주차 운영 현황 보겠습니다. 오늘의 투자 만담. 오늘은 악마의 유혹, 단타라는 주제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요즘 시장이 조금씩 살아나니 호객꾼들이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그 빙산의 일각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아홉 종목 사서 한 종목 크게 먹은 거 들고 광고를 하고 있죠. 예. 가끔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은 자기는 욕심 부리고 하루에 일 퍼센트 아니면 뭐 십만 원만 벌고 그만둔다는 사람들이 가끔 있습니다. 대부분 단타 매매를 갓 시작한 분이나 계획하고 있는 사람들이죠. 단타 매매를 상당 기간 해본 분이나 해오고 있는 사람은 어디 가서 단타 한다고 이야기 못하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인간의 할 짓이 아닙니다. 예, 욕심 없이 하루에 뭐 일 퍼센트만 벌면 되겠지 하는데 뭐 계산해 볼 필요도 없이 불가능한 수익률이라는 걸 눈치채셨을 겁니다. 근데 대부분 저런 착각에 쉽게 빠지죠. 저도 그랬고요. 예, 이유는 간단하죠. 급등 종목들 이 차트만 보면 저런 착시 현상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을 올랐다 내렸다 하는 종목들을 보면은 어, 저기서 일 퍼센트는 아주 쉽게 느껴지는 겁니다. 예, 여기다 이 실현 수익만 올려놓은 입고수들의 계좌가 단타 욕망에 불을 지피죠. 어, 근데 막상 해보면 이것도 아니구나 합니다. 투자자 대부분이 바로 단타를 시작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예, 이것저것 다 해보고 마지막 선택지가 단타로 귀결이 되는 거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물려서 큰 손실을 경험한 후, 아, 이거 주식 오래 들고 있을 건 못 되구나 해서 찾은 대안이 바로 단타입니다. 예, 주식 투자의 악의 근원이 단타죠. 단타 매매하면은 뭐 미수, 어? 신용거래는 필수 옵션입니다. 아주 적은 수익률을 노리는 매매이기 때문에 운영 자금이 많아야 하죠. 단기, 단기 보유라는 핑계로 세 배 이상의 돈을 빌려서 매매하게 되죠. 이게 이자랑 수수료, 뭐 세금에 죽어납니다. 그리고 단타의 결정적인 폐단은 본업에 막대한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처음에는 하루에 한 번만 한다, 뭐, 어? 한 시간만 하겠다 하고 다짐하고 시작하지만 인간인 이상 이게 안 됩니다. 수시로 확인할 수밖에 없죠. 예? 이러면 본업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 단타 매매는 이 담배와도 같은 겁니다. 한번 맛보면은 주위에 있어 뭐라 해도 끊을 수가 없습니다. 백회무익이고 주변의 민폐고 다 알죠? 예? 다 압니다. 어? 근데 못 끊죠.
그러니까 아예 시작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런 사람들 꼭 있죠. 네가 안 된다고 일반화 시키면 안 되지 하는 사람들 꼭 있습니다. 예. 근데 저는 삼십 년 가까이 이 시장에 참여하면서 단 한 명도 못 봤습니다. 예. 단타에서 잘 번다고 하던 사람들 결국은 지금 딴 일 하고 있죠. 예. 주식 안 합니다. 예. 기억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하나는 이 오직 이 캡처 인정만 해서 실체 자체가 확인이 안 되는 사람, 예? 한 명 있었고, 이 사람은 이 자기가 말하는 본인의 수익과 행동이 뭔가 그림이 안 맞죠. 예? 볼 것도 없습니다. 예. 그리고 나머지 한 사람은 저랑 이 동갑이라 편하게 지냈는데, 어, 이 사람 말, 행동, 뭐 돈 씀씀이, 어, 실계좌 모든 게 완벽했죠. 예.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잡주 시세 조작하는 사람이었죠. 예. 이 불법은 투자가 아니라 범죄입니다. 예. 이걸 실력으로 말하면 안 되겠죠. 일반인에게 적용시키려면 이 열 명 중 한 명은 있어야 하는데 성공한 사람이 없습니다. 예. 혹시라도 계획 중인 분들은 이 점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예. 추돌이는 추돌이 생각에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단타 오늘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운영 현황 보겠습니다. 투자원금 천구백만 원 조금 늘었죠. 현재 평가금 천팔백육십오만 원, 마이너스 삼십오만 원 손실 중입니다. 예. 신규 편입 종목 한국조선해양, 예. 새로 편입했습니다. 전부 청산 종목 완전 손절 종목이죠. 에스케이바이오팜 전부 청산했습니다. 예. 현재 종목 보유 비중 구십삼 퍼센트, 현금 보유 비중 칠 퍼센트 가져가고 있습니다. 동기간 수익률 비교, 예. 어, 아파트 지수 지난 일월까지 마이너스 십삼 점 오 퍼센트, 예, 코스피 지수 플러스 사 점 사 퍼센트, 일반 운용 마이너스 사 점 팔 퍼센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엔디디는 큰 변동이 없네요. 예. 그러면 기간별 투자 수익률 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이월까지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개별 종목 비중 확인하겠습니다. 바뀐 비중 표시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제이 지난주 대비 비중 변동 없습니다. 예. 오리온홀딩스 지난주 대비 지난주 잔고 대비 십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아모레지 어, 지난주 잔고 대비 육 퍼센트 비중 증가했습니다. 에이케이홀딩스 지난주 대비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지난주에 만약에 백만 원을 보유 잔고가 있었다. 그러면은 육만 원 늘어서 백육만 원이라는 뜻이죠. 네.
한국조선해양 신규, 신규 진입했습니다. 오십팔만 원 신규 진입했습니다. 애경산업 변동 없습니다. 예, 지난주하고 똑같이 백십삼만 원 그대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비지에프 어, 지난주 잔고 대비 칠 퍼센트 비중 증가했습니다. 카카오 어, 지난주 대비 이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현재 육십일만 삼천 원 가져가고 있습니다. 현대홈쇼핑 변동 없습니다. 엘지전자 변동 없습니다. 한국금융지주 역시 변동 없습니다. 휠다홀딩스 어, 차익 실현 좀 했죠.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 어, 차익 실현해서 예, 현재 백이십팔만 원 가져가고 있습니다. 디지비 금융지주 지난주 잔고 대비 십삼 퍼센트 늘어서 육십구만 오천 원 가져가고 있습니다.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지난주 대비 칠 퍼센트 증가했네요. 예. 현대일렉트릭 지난주 대비 십이 퍼센트 증가. 현대건설기계 변동 없습니다. 서울반도체 지난주 대비 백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사십육만 칠천 원이죠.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 변동 없습니다. 휴온스글로벌 지난주 대비 육 퍼센트 증가해서 육십칠만 원 가져가고 있습니다. 에이피시스템 지난주 잔고 대비 십칠 퍼센트 증가해서 칠십삼만 육천 원 가져가고 있습니다. 예. 일반 운용 포트폴리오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 안전제일로 찾아뵙겠습니다.